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러쉬 로즈 잼 바디워시는 달콤한 장미향이 매력적이며 보습력과 사용감도 우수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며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러쉬 로즈 잼 바디워시는 달콤한 장미향이 특징이며 보습력과 거품이 뛰어납니다. 친구에게 선물하니 호평이 이어졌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유혹적인 향으로 샤워를 즐겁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러쉬 슬리피 샤워 젤은 라벤더 향으로 힐링 효과를 주며 헬스장과 여행 시 사용하기 좋은 최적의 크기입니다. 향이 매력적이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러쉬 더티 스프링워시는 보습력은 약하지만 민트향으로 시원한 여름에 적합합니다. 가격 대비 오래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좋고 예민한 피부에도 안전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러쉬 슬리피 샤워 젤은 라벤더 향으로 피부 보습과 거품이 풍부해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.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예쁜 색상이 기분 전환에 좋습니다. 가격이 비싼 게 단점이지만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.